아, 정말 저도 나이가 들어서 알게 된 것인데 사실 잘 모르는 것을 앞으로는 계속 모르는 것이 많이 나올 텐데 어제 지피티 플러그인 했지만 자기도 잘 모르는 것을 공부할 때는 확실하게 어떤 의문에 의심에 걸려들든지 안 그러면은 의심하지 않고 믿어버리는 거죠. 대부분의 종교도 그렇죠. 의심을 확실하게 해서 파고 들어가서 믿음의 길로 가는 방법이 있고 안 그러면 탁 믿어버리는 경우도 있죠. 그 두 가지 경우에만 종교에도 성공을 하는 거지 안 그러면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성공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제가 여태까지 이 파이코인 IOU 마켓에 있는 걸 볼 때 그냥 이건 뭐 불완전 마켓이고 그냥 사람들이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어제 밤에 제가 보니까 아니었어요. 지금 1파이코인은 그냥 34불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세히 보니까 1파이코인하고 비트코인하고 같이 이제 그 코인 마켓캡 차트가 있던데 보시다시피 흐름이 같아요. 흐름이 같아요. 일시적으로 이렇게 다른 경우는 있지만 같아요. 어제 저녁에 이거 자료 만들 때 그 27, 저기 비트코인은 27,730불, 비트코인은 34불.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파이코인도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걸 자동으로 알고리즘을 만들어 둬서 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 그러면 지금 1파이는 34불로 보고 계셔야 되는 거죠. 일단 그냥 그렇게 순박하게 믿고 들어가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찌됐건 pioneer 분들 그 이제 현금화 하셔야 되니까 시장은 아셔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제가 오늘 아주 켄 피셔 할배한테 배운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지금 이렇게만 그냥 저도 여태까지 설명드렸죠. 뭐 307불 가다가 34불이다. 이렇게만 보는 거는 초보자들이고 여기에 compare with가 있더라고요. 제가 파이코인이 기초자산이 돼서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을 평가하는 그런 세상이 올 수도 있다. 파이코어 팀에선 그걸 할 수도 있다 하면서 이제 그 스테이블 코인 설명하면서 말씀드렸죠. 이렇게만 보지 않고 compare with를 비트코인과 비교해서 봤더니 이런 모습이 나온 거예요. 유사하게.
그러니까 참 1년의 흐름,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드릴 거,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V자형으로 떨어졌다가 V자형으로 올라가는 모습도 나오는 거죠. V자로 떨어졌다가 V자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 요때요죠. 그래서 언제까지 이렇게 가격이 낮아지는 건 아니다. 지금은 이제 파이코인 가격은 낮아지고 있고 비트코인 가격은 좀 올라가고 있죠. 여기까지는 유사하게 가다가 지금은 파이코인 가격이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그게 100% 알고리즘 같지는 않고 분명히 어디랑 비트코인이 아닌 어디랑 봇으로 매매하는 것으로 해놓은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뭐 영 틀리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오늘 공부할 건데, 지금 오늘은 물론 약세장 말씀드릴 거지만요. 이거를 말씀드릴 거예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3분의 2, 3분의 1 규칙. 그러니까 약세장이 지속되는 기간은 뭐 그때그때 다르죠. 그렇지만 보통 이제 1년에서 18개월 정도 가고 2년 이상 가는 경우는 거진 없죠. 그래서 1999년도에서 2002년도로 바뀔 때 그때는 정말 좀 아주 예외였지만 3년간 이어지는 약세장은 없다. 지금 뭐 금융위기 온다, 뭐 2007년도 위기는 저리 가라다, IMF보다 더한 게 온다. 그거는 항상 그랬던 거지 그렇게 안 되죠. 그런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언론이나 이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유튜브 많은 것들은 그 사람들이 특히 유튜브 같은 거는 사람들이 영상 올린 다음에 며칠 내로 관심을 보일 때만 수입이 들어오는 거지 뭐 나중 거는 거진 안 들어오다시피 하잖아요. 광고가 늦게 실리는 거는 거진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언론이나 유튜브 같은 데서 습득한 지식, 특히 시장에 관한 지식은 그걸 그냥 믿어버리게 되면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걸 다 놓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랬을 때는 이제 비용이 엄청나게 드는 건데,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흐름은 같다. 비트코인이 전체 코인 마켓의 뭐 거진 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제 같은 경우도 뭐 비트코인을 주로 비트코인을 많이 보죠. 이 강세장은 한 번에 사라지지 않고 서서히 사라지지만 약세장은 급격히 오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약세장에 대한 공부를 정부 해야 되는데 약세장 때는 사람들이 공부를 안 하죠.
공부를 많이 안 하죠. 그리고 이제 우리 두뇌는 그렇게 본능은 진화가 빨리 안 됐기 때문에 많이 떨어진 거는 막 쳐다보기도 싫죠. 왜 그러냐면 뭐 내 그쪽 보고 오줌도 안 넣어 이러면서 자기 자신의 후회하는 걸 제일 싫어하니까요. 그런데 지금 뭐 독일에서 금융위기가 온다, 뭐 미국에서 온다, 한국에서도 올 수 있다. 뭐 지금 이제 제가 여기 보게 되면 지금 미국 중소은행 파산 행렬은 끝난 건가? 아니다. 급박한 뱅크런에서 느린 뱅크런으로 간다. 우리나라는 안전한가? 우리나라는 위험하지는 않지만 꼭 안전한 것도 아니다. 왜 그러냐면 뭐 부동산 PF 자금에서 뇌관이 있다. 그 다음에 2007년도 금융위기가 반복되는 거 아니냐? 반복될 가능성은 없지만 금리가 여기서 더 오를 수도 있다. 그렇게 되면은 기업들이 다들 어려워진다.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뭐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사람은 힘들 때 공부해야 되고 약세장 때 공부해야 되는 거죠. 근데 시장은 계속 약하다가 어쩌다가 오른다라고, 그러니까 시장은 올라 있는 시간보다 내려 있는 시간이 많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하잖아요. 특히 한국 사람들은. 한국은 성장하면서 계속 증자를 했으니까. 그렇지만 미국 시장을 놓게 보게 되면 인간은 항상 노력하고 대안을 찾고 하면서 시장은 항상 강했죠. 시장은 항상 강했는데 순간적으로 약한 적이 몇 번 있었죠. 그래서 시장은 항상 인간은 어떤 문제가 생겨도 그 문제를 풀면서 진화한다. 그러니 약세장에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게 이 투자의 정말 구루라고 하는 켄 피셔 할배라든지 스탠 바인스타인 할배한테 제가 나이 들어서 배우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약세장의 본질을 이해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약세장의 본질을 봤을 때 제가 어제 조금 잘못 말씀드린 것도 있는데요. 제가 앞으로 시장의 몇 가지 기본 규칙을 말씀드릴 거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 약세장의 손실은, 여기 약세장이 이렇게 오잖아요. 약세장의 손실은 처음에 이 3분의 1 정도 하락하는데, 3분의 1 정도 하락하는데, 3분의 1 정도, 3분의 1, 3분의 1 기간에 3분의 1 하락하는데 3분의 2의 기간이 걸린다. 3분의 1, 정확히 잘 짚어드릴게요. 가격이 3분의 1 하락하는데 기간은 3분의 2가 걸린다.
그리고 나머지 3분의 2가 확 떨어지는데 기간은 3분의 1이 걸린다. 그러니까 약세장의 기간은 상당히 짧고 항상 이렇게 V자 형태로 반등을 하거나 W자 형태로 반등을 하는데, 이상하게 사람은 성공의 기억보다 아픔의 기억이 오래 남기 때문에 이거를 오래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3분의 2 떨어지는 것은 떨어질 수 있지만 3분의 1이라고 말은 했지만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안 떨어질 수도 있다. 제가 어제 은행주들은 이런 식으로 떨어졌지만 아직 그 인공지능과 뭐 배터리 이런 첨단 기술주 때문에 지수 S&P 500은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9월 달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 3분의 2는 3분의 2 기간 동안 꼭지점에서 바닥까지 이게 3분의 2 기간 동안 3분의 1은 떨어지지만 나머지 3분의 1이 이런 식으로 떨어지지는 않는다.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이제 그 공부를 한 거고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제 막 지금 2007년도 금융위기 같은 거 오지 않나, IMF보다 더 오지 않나, 이런 언론은 자꾸 이런 공포심을 주장을 하는데 거기에 후달리게 되면 시장에 다시 진입하기조차 어려워진다. 공포와 두려움이 이미 자기의 감정을 지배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그 약세장은 보통 여기서 이렇게 10 내지 20% 정도 이렇게 서서히, 강세장은 한 번에 사라지지 않고 서서히 사라진다. 꼭지점부터 여기까지 한 10% 정도 떨어지는데 이게 기간이 꽤 오래 걸린다 이거죠. 이렇게 떨어지고 막판에 가서 이렇게 급하게 떨어지는데 약세장은 거꾸로 서서히 빠지는 게 아니라 확 빠진다는 소리죠. 약세장은 이렇게 확 빠진대요. 그리고 모든 약세장 이후에는 이렇게 강세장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강세장이 이렇게 V자로 올 때도 있고 W자로 올 때도 있지만 약세장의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태까지 저도 그런 실수를 많이 했는데 시장은 올라 있을 때보다 내려 있을 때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팔 때 아주 잘 팔아야 돼요. 시장은 매도 게임이에요. 이런 말씀을 이제 계속 드려왔는데 그건 떨어졌을 때 하는 경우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시장 자체를 보면 시장이 이 확 떨어진다, 폭락한다, 이번에 다 팔아야 된다. 이거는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도 그랬고 뭐 다른 것도 뭐 한 90%, 80% 떨어졌을 때 하는 얘기라는 거죠. 그렇지만 이렇게 떨어진 것은 언젠간 다시 오른다라는 거죠.
모든 게 다 그렇진 않죠. 여기서 이제 정말 똥인지 된장인지가 구별이 되는 거죠. 반짝이는 것이라고 해서 다 금은 아니었는데 인공지능도 그랬고 모든 신기술주가 생길 때 다 그랬지. All glitters are not gold. 반짝이는 것이라고 해서 모두 금이 아니었던 것처럼 인공지능 업체라고 해서 모두 성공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암호화폐라고 해서 모두 성공하는 게 아니고 탈락하는 놈이 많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암호화폐 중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아직 상장은 하지 않았지만 파이코인은 계속 시장이 올라가듯이 이 암호화폐를 구성하는 코인 마켓의 핵심 블루칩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러나 이렇게 떨어지고 뭐 코인 업체가 망하고 암호화폐 업체에 대출을 해주던 금융기관이 망하고 할지라도 이런 것은 인간이 항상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시장은 전반적으로 좋아진다라고 생각해야지, 인간의 역사 발전 단계를 믿어야지 그냥 언론에 휩쓸려서 지금 에이 때려쳐야 되겠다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공부하는 과정에서 어제 저녁에 이제 보다 보니까 파이코인도 코인마켓캡 차트가 그냥 이런 식으로 흘러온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과 대비해서 벤치마크를 비트코인으로 삼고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더라. 그리고 설사 지금 금융위기가 오고 어떤 것이 있다고 해도 강세장은 서서히 사라지지만 약세장은 반등으로 강하게 온다. 그래서 어제 약세장의 옷을 입은 강세장, 강세장의 옷을 입은 약세장 하는데 그것은 3분의 2 기간 동안 3분의 1이 떨어지고 나머지 3분의 1 기간 동안 3분의 2가 떨어질 수도 있고 떨어지지 않고 기간 조정만 할 수도 있다. 그래서 어제 은행주 떨어졌듯이 앞으로 8월 말, 9월 말이 되면 나머지 업체들도 나머지 지수도 폭락할 가능성도 있지만 아닐 가능성도 있다. 이런 걸 이제 오랫동안 시장에서 있었던 사람들 그 중에 이제 제가 존경하는 켄스타인 할배를 얘기하는 거죠. 참고적으로 이번에 이제 미국 연준은행이 실리콘밸리 은행에다가 예금 전액 보증이라는 과감한 조치를 취했는데 왜 그랬느냐.
시장은 V자형으로 반등하기 때문에 여기서 막 은행 사람들이 지금 겁이 나서 돈을 찾으러 온다 그래갖고 갖고 있던 채권을 다 팔아가지고 그걸 갚는다 그러면 안 되니까, 그러면 채권 시장이 어차피 채권이니까 그게 뭐 우리나라 국채건 미국 국채건 시장의 경험이 많은 그 시장의 경험이 금융기관들이 예금을 돌려주느라 보유한 자산, 특히 채권이죠. 이런 거를 팔 필요가 없도록 미국 연준은행이 대출을 제공해 주기로 했다. 잘 조치한 거죠. 그렇게 해서 중소은행 파산 행렬은 끝난 건가? 끝났다고 볼 수는 없지만 지금 여기서 금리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 가지 이런 변혁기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이렇게 이제 안심이 됐기 때문에 돈을 확 찾는 게 아니라 그래도 천천히 찾을 것이다. 돈돈이 찾은 돈이 지금 단기 유동성 자금에 있을 것이다. 이 단기 유동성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가서 지금 비트코인이 28,000불 정도 하지만 올해 중에 10만 불 간다. 10만 불 가면 코인 하나가, 비트코인 하나가 1억이 넘는 데가 온다. 이런 견해도 나오는 거죠. 우리나라는 안전한가? 우리나라는 뭐 IMF 이후에 하도 은행 건전성 지수를 많이 따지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위험하지 않지만 엉뚱한 곳에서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지 않으면 엉뚱한 곳에서 문제가 터질 수도 있다. 뭐 이런 것들이 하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약한 것이나 폭락장이 오더라도 두려워하면 안 된다. 앞으로 시장에 들어오시려면. 시장이라는 것은 뭐냐? 사람들 시장은 항상 시장에 들어온 사람 뒤통수를 쳐서 정신 차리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있기 때문에 인간의 기대와는 반대로 가요. 그래서 뉴스나 언론이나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막 나오는 후라이팬 위에 콩처럼 튀는 정보에 휩쓸려 다니면 안 되죠. 저 젊었을 때 그런데 많이 휩쓸려 다녀서 돈 못 벌었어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거는 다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잊어버리고 있었기 때문에 갖고 있던 것이지, 제가 맨날 공부하고 연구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는 다 그냥 홀라당 홀라당 다 날려먹었어요. 그래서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의심스러우면 끝까지 파고들어서 공부하든지 아니면은 그냥 믿어버려라. 종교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하듯이, 그런 것처럼 제가 인생을 살면서 투자의 쪽으로 공부했던 두 할배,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아재, 스탠 바인슈타인 할배와 켄 피셔 할배. 켄 피셔 스타인 할배 얘기는 100% 그냥 믿고 들어가는 현상적 분석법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 피셔 할배는 제가 파이코인 통해서 pioneer 분들이 나 주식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나 코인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니, 그런 분들이 나중에 상장이 되면 사든지 팔든지 어차피 시장을 통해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파이코인 경제 공부를 시작한 거고, 오늘이 그 20번째고, 특히 요즘 여러 가지 불안한 뉴스들이 많이 나올 때는 그 불안한 뉴스들을 어떻게 거르는지. 어제 제가 광화문에서 태권도 도복 입은 사람 12,000명 있는 사진 보여주고, 어? 이거 옛날에 촛불 집회할 때 100만 명이라고 그랬고, 이거 태극기 집회할 때 100만 명이라고 그러더니 다 뻥이구나. 그저 사람들 인지 조작만 하는 것이 언론의 속성이라 그러더니 그렇구나. 그러니 믿으려면 확실히 믿고 의심하려면 끝까지 의심하는 이 두 가지 방법이 투자에서는 꼭 필요하다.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즐거운 월요일 3월의 마지막 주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